손해배상 산정에 있어서 너무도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용하는 도로나 인도가 파손되어 있어서 그곳의 하자 때문에 차량이 파손되거나 아니면 사람이 다치는 경우 우리는 흔히 그 지자체에 신고를 해서 영조물 배상책임보험, 즉 지방자치단체 배상책임보험으로 처리를 받으시는데요. 근데 사고 나신 지 별로 안 된 경우에는 그 도로나 인도 아니면 국가시설물의 하자에 대해서 지자체에서 직접 점검을 나가서 보수 전에 사진을 찍어두고 보수 후에도 사진을 찍어두어 그런 기록이 남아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영조물에 대해서 사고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 초기에 이런 입증 서류들을 준비하지 않고 치료만 받다가 시간이 지나 1년, 2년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사고 처리를 해야 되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저도 참 난감한데요. 물론 그 하자가 있는 인도나 도로, 국가시설물이 그대로 방치가 되어 있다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가서 사진을 찍고 입증을 한 다음에 지자체에 신고하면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도로와 인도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교체 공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고가 났는데 1년, 2년이 지나고 나서 그 현장을 가게 되면 이미 새로운 도로, 새로운 인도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면 이 입증에 대해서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사고 당시에 119나 경찰에 신고가 되어 119 소방대원이 그 사고 현장에 대한 증거사진을 찍어두거나 아니면 구급활동 기록지에 사고 주변 상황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놓은 내용이 있다고 하면 그나마 도움이 되겠지만, 그마저도 없고 스스로 병원에 가게 되는 경우에는 그런 증거조차 없게 되겠죠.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증거 자료를 수집하지 않고 시간이 경과된 후에 지자체에 신고를 하시게 된다면 지자체에서도 그곳에서 사고가 났었는지, 그곳에 정말 하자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보험으로 진행하거나 국가배상 신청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보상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너무 많이 다쳐서 사고 당시에 그런 입증을 하기 어렵다고 하시더라도 1, 2주 이내에 내 주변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그 사고 현장의 증거 자료를 꼭 수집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자체에 신고를 하신 후에 지자체에서도 그 사고 현장에 대한 점검이나 유지 보수를 통해 사고 내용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초기 대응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국가에서 보험이 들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보상을 제대로 받을 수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도로나 인도에 다행히도 보험이 있다고 한다면 지자체를 통해 보험 접수 후 보험사를 통해 보상을 받으시면 되겠지만, 모든 도로나 모든 국가시설물들이 꼭 지방자치단체 배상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경우에는 내가 거주하고 있는 검찰청에 방문하셔서 민원실에 배치되어 있는 국가배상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 국가배상 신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만 국가배상 신청을 하였다고 해서 내가 손해가 난 부분에 대해서 100% 보상을 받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가배상 신청을 하면 더 정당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겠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국가배상법에 따른 손해배상 부분이 보험에서 적용하는 손해배상에 비해서 사실은 피해자분들께 그렇게 유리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만약 큰 사고로 인해서 큰 손해가 발생하셨다고 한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국가배상 신청보다는 차라리 그 지자체나 국가를 상대로 민사조정 신청이나 민사소송을 제기하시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 영조물에 의해 사고가 발생하셨다면 그 하자가 있는 영조물에 대해서 증거자료를 꼭 수집하시길 바라며, 증거자료는 내가 촬영하는 사진, 동영상뿐만 아니라 구급대원이 출동을 하였다면 구급활동 기록지와 같은 자료를 정보공개 신청하셔서 받아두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지자체에서 그 영조물에 대한 점검을 하였다고 한다면 정보공개 신청을 통해서 지자체가 확인한 그 자료도 받아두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보험으로 처리를 하시건 국가배상 신청을 하시건 민사소송을 제기하시건 본인에게 더 많은 자료가 있다는 것은 본인의 과실이나 손해배상 산정에 있어서 너무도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영조물에 의한 사고인 지자체 배상책임보험이나 각종 배상책임 사고에서는 꼭 사고 현장에 대한 증거 자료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만약 사고가 발생하신다면 이런 부분을 놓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준비해 두시길 바랍니다.